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두 차례 평가전에서 벤투 감독이 보여준 축구는 공수 양면으로 명확한 컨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격 상황에서는 움직임을 빠르고 적극적으로, 수비 상황에서는 정돈된 대형을 유지하는 것이 이번 한국 국가대표팀의 경기 목표였는데요. 먼저 공격 작업부터 살펴보자면 한국의 공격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후방에서 볼을 소유하려고 했다는 점입니다. 후방에서부터 볼을 확실하게 점유하면서 공격권을 가진 시간을 늘리고 공격을 주도하는 경기를 펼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리고 후방에서 볼 점유의 중심이 되었던 건 기성용과 정우영이었습니다. 볼을 소유하고 전개하는 데 강점이 있는 두 선수는 적극적으로 후방으로 내려와서 후방 빌드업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기성용과 정우영이 중앙 수비수 사이로 번갈아가면서 내려와 주었다는 점입니다. 두 선수가 후방으로 내려오면서 후방 빌드업의 중심이 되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기성용과 정우영이 수비라인 사이로 내려오면서 한국 대표팀의 전형에 일어나는 변화는 자연스럽게 쓰리백을 만들면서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오기 때문에 측면 공격수들은 자연스럽게 중앙에 밀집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최후방에는 쓰리백 그리고 좌우 풀백이 측면을 넓게 활용하고 중앙에는 공격수들이 밀집한 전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형은 보통 라볼피아나라고 불리는 빌드업 전형인데 효과적인 빌드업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팀에서 활용하고 있는 전략입니다. 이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빌드업 상황에서 패스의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해진다는 것인데요. 좌우 측면과 중앙 모두를 활용할 수가 있고 패스의 선택지가 다양해진 만큼 빌드업 상황에서 상대 수비에 혼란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벤투 감독은 이러한 전형을 공격진의 기동력을 살리는 방향으로 활용합니다. 측면으로 높게 올라간 좌우 풀백이 상대 수비를 좌우로 분산시키면서 틈을 만들고 중앙에 밀집해 있던 공격수들이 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한국 대표팀의 공격적인 특징은 손흥민, 황희찬, 이재성 등 한국의 공격진이 굉장히 자유롭고 저돌적으로 상대 수비 공간을 찾아 움직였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공격진은 자신의 포지션에만 머무르지 않고 자유롭게 서로 자리를 바꿔가면서 상대 수비를 교란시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 패턴 자체가 워낙 다양했고 선수들이 끊임없이 상대 진영을 돌아다녔기 때문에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무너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가진 기동력과 에너지를 최대한 살린 공격 방법이었는데요. 이처럼 상대방 진영을 향해 저돌적으로 뛰어들어가는 공격 패턴에서 중요했던 또 다른 포인트는 후방에서 전방으로 보내주는 패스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국 대표팀의 전형이 가지는 장점이 발휘됩니다. 빌드업의 핵심이 되는 기성용 혹은 정우영이 수비 지역 중앙으로 내려가면 경기장 전체를 바라보면서 패스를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측면과 중앙의 패스 선택지를 다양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볼전개의 핵심이 되는 선수를 경기장 전체를 활용할 수 있는 위치에 배치시키는 방식인데요. 이것은 후방에서 볼 소유권을 유지하려는 벤투 감독의 의도와도 연결됩니다. 볼을 점유하고 있는 만큼 공격의 방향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굉장히 직선적인 패스를 활용해 볼을 전개합니다. 좌우로 볼을 빠르게 전환시켜주거나 전방에서 공격수들이 공간을 향해 뛰어들어갈 때 후방에서 그 타이밍에 맞춰 빠르게 패스를 보내주는 것인데요. 중원을 활용한 세밀한 공격 전개는 줄어들었지만 최전방에서 공격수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의 틈을 만들어냈을 때 그 기회를 낭비하지 않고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패스 형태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공격 형태는 수비 상황에서 위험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상대 수비 조직을 무너뜨리기 위해 공격수들을 많이 배치하다 보니 자연스레 수비 숫자가 줄어들게 되는 것인데요. 벤투 감독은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전방에서 과감한 압박을 시도합니다. 한국은 공격 상황에서 볼을 빼앗기자마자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했는데 공격 숫자가 많기 때문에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방 압박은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방에서 볼을 빼앗게 된다면 상대 진영에서 공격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상대의 역습을 방해하는 동안 수비 진영을 정비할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비 형태의 가장 큰 목적은 수비 숫자가 적은 상황에서 상대의 공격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대가 볼을 완벽하게 소유하고 있을 때 한국은 정반대의 수비 형태를 보여줍니다. 상대를 향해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수비 형태를 만들고 침착하게 상대의 공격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국은 사 사 이 전형으로 수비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남태희가 최전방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최전방 공격수가 두 명이 되면서 얻게 되는 수비적인 이점은 먼저 공격수가 두 명이 되면서 최전방의 수비 범위가 넓어진다는 것이고, 최전방이 수비 라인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수비진부터 공격진까지 세 줄의 수비 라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말하면 상대팀이 한국의 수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세 단계를 거쳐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러한 한국의 수비 전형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수비 라인이 굉장히 잘 정돈되고 유지되었다는 점인데요. 한국은 세 단계의 수비 라인을 촘촘하게 유지하면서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내주지 않았고, 상대가 수비 라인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빠르게 압박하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수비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정리하자면 벤투 감독은 자신의 첫 번째 평가전 일정에서 자신이 원하는 경기 형태를 뚜렷하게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방에서 볼을 확실하게 소유하면서 공격권을 가진 시간을 늘리고 공격적인 전형을 형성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전방에서는 공격수들의 자유롭고 저돌적인 움직임, 그리고 후방에서는 공격진을 향한 직선적인 패스를 활용해서 굉장히 빠른 공격 작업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하는 상황에서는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 한편 상대가 볼을 안정적으로 소유하고 있을 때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준으로 후방으로 내려서서 정돈된 수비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후방에서 볼을 소유하려는 전략 때문에 수비진에서 패스미스가 자주 발생했다는 것은 고쳐나가야 할 부분이었는데요.